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평화춤은 5일째 마지막 날입니다. 전체에서 마지막 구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촌 가족 여러분의 평화로운 마음 덕분에 모두가 행복한 땅이 되어 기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무심으로 사랑을 표현하니 만사가 형통이 되어 기쁩니다. 당신의 한 생각은 늘 전체가 있어서 언제나 모두에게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로 기쁘게 해서 모두는 평화로운 표정으로 살아서 기쁩니다. 항상 무심해서 하나이고 한 몸인 줄 알고 함께 잘 사는 길을 선택하니 지구촌은 영원히 평화와 행복과 풍요가 만발하여 기쁩니다. 무심에서 누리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어 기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무심에서 누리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어 기쁩니다. 이 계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항상 마음에 평화가 왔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던가요? 사실 여러분 마음의 평화가 일어나면 모든 일이 제자리로 다 가지런히 갈 뿐 아니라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걸 여러분 경험하셨을 거예요. 특히 몸이 좀 아파 본 사람들은 아유, 마음 편한 것보다 좋은 게 없어. 세상에 마음 편한 게 최고야. 이런 말이 입을 달고 다닌다는 거죠. 왜? 경험해보면 정말 마음이 편해야지 몸도 덜 힘들 뿐만 아니라 하는 일도 잘 된다는 걸 늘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마음은 언제 편안할까요? 거꾸로 마음은 언제 불편할까요? 그걸 여러분 보시면 언제나 마음이 분별할 때 여러분들 불편하다는 걸 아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그런 분별할 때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때마다 마음은 힘이 들죠. 몸도 따라서 힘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할 때는 분별을 내려놓는다는. 그래서 휴식을 취할 때 특히 명상을 할 때 여러분 마음을 내려놓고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마음은 어떻게 하면 내려놓을 수 있는가? 아주 쉽습니다. 명상 자세를 취해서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하시든지 아니면 아예 편안하게 누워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때 덕분입니다 하면서 입꼬리 살짝 올리면 저절로 생각이 내려놔져서 무심에 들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 항문을 다 살짝 닫으면서 항문을 의식해 보세요. 의식하는 뭔가가 있죠. 그걸 존재라고 이름을 붙이면 그 존재를 보고 있는 상태, 모든 것이 끊어지고 그것만 딱 남으니까 존재만 느끼게 되죠. 이걸 무심에 들었다고 표현합니다. 이때 여러분 편안하고 고요한 상태예요. 이 상태가 바로 열반이에요. 해탈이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한 생각을 탁 내는 것은 이 상태가 하얀 백지 옥토라고 그러죠. 이 옥토에 씨를 심는 거라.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걸 다 이룰 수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심이 중요하냐고요. 그래서 평화로운 세상은 무심에서 누리는 평화로운 세상이라는 거죠. 늘 모든 분들이 무심에서 한 생각 일으키고 무심에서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고 무심에서 가장 좋은 연을 또 한 생각 내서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무심천국이 평화천국이죠. 지상천국이고 지상극락이고. 그래서 지금의 세상은 철저히 무심세상이라고 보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심으로 돌아가면 전지전능한 영을 만나고 그 영이 느낌을 주는 것, 보여주는 걸 내가 그대로 행동에 옮기면 영감받아 살아간다. 그리고 이 삶이 언어가 생기기 이전부터 우리 인류가 해왔던 원시반본 신인합발이다. 바로 이 무심에서 내려오는 영의 느낌, 영의 가르침이 효심의 열쇠라는 거죠. 이 효심의 열쇠로 우주를 구하라고 제가 83년도 파주 고성사에서 받은 건데, 이걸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 앞으로 무심천국이 되니까 무심에서 영감받아 살아라는 세상이구나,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심에서 누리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어 기쁩니다. 오늘 평화추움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